동안에 말고 뭐뭐일지라도라는 뜻도 있어요. 뭐뭐일지라도. 꽃을 주는 것이, 꽃을 주는 것이 popular 뭐 할지라도, 인기가 있을지라도. These days 요즘에 인기가 있지만 가장 흔한 reason 이유는 to give flowers is랑 are. 앞에 있다고 is are 앞에 있다고 flowers가 주어가 아니죠. 이만큼 전체가 지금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제일 대장이 누구예요? 이 중에서 reason이니까 정답이 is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to부정사는 이렇게 꾸며주겠죠. 뭐 실제 출전 2007년에 출제가 됐었대요. 꽃을 주는 가장 common, 흔한, 일반적인, 일반적이다라는 건 흔하다는 거예요. 흔한. Reason은 이유고요. Reason. 이유는 to express, 표현하다. 로맨틱은 낭만적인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다. Nervous 하니까 긴장된. 긴장된 첫 번째 데이트, 웨딩, 결혼식 decoration 하니까 꾸밈. 꾸밈을 한자로 적으면 뭐가 돼요? 장식이 되죠. 부케는 부케라고 부르고요. Annivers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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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niversary 기념일. 발렌타인데이는 그 발렌타인데이. 지금 나열식이었죠, 주어가. 주어가 나열식이었으니까 복수일 수밖에 없죠. 앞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모두 특별한 이벤트 하니까 뭐 행사, 사건, 날입니다. Need가 동사가 되니까 지금 불완전한 상태죠. When 관계부사로서 완전. 관계부사 뒤에는 뭐? 완전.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니까 불완전. 바로 얘가 동사니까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고 선행사는 special events가 되겠죠. 그래서 선행사를 얘를 꾸며주니까 자연스럽게 that이 답이고. Beautiful 아름다운, 그리고 주의 깊게 selection 선택한 아니고 선택된. 2번 아름다운 1번. 아름답고 주의 깊게 선택된 꽃을 필요로 합니다. But 하지만 love 지금은 사랑에 관한 이야기 하는 거죠. 로맨틱 사랑이라는 것이 유일한 이유는 아닐 겁니다. Reason일 때 why 없었나요? 없었나요? Reason일 때 why? 없었나요? 네, 그럼 reason이니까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다? 관계부사 why가 생략돼 있다.
자, 그냥 문법을 지금 이렇게 해요. reason은 이유예요. 이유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물어보면 reason일 땐 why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why는 생략 가능하고요. 사람들이 꽃을 주는 무엇? 이유가 사랑만은 아닙니다. 꽃이라고 하는 것은 presented. presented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given입니다. Given은 주는 거예요? 주어진 거예요? 주어진 거예요. 꽃은 주어집니다. celebration 하니까 사랑 말고 뭐 할 때도 쓰죠? 축하. celebration 축하. 축하할 때 뭐 같은 날을 축하할 때 birthday 생일이죠. 어, 선생님이 여기다 답을 써놔 버렸네. 얘는 주다. 얘는 주어진. Given은 뭐라고요? 주다. Given은 주어진. 꽃은 얘는 등위 접속사니까 꽃은 준다, 엄마에게 주어진다. 주어진다. 그래서 1번인 presented pp와 given이라고 하는 것이 병렬로 연결돼 있다. Given하고 that, given, that, are이었나요? 아까? Is였어요? 네, 그냥 정답은 2번이 되겠지요.